나는 솔직히 말하면은 이 결혼 준비할 때 마음의 부담은 좀 많이 없었어.
음, 음,
왜냐면 나는 그 뭐 검색하고 고르고 이런 거 아예 못 하거든?
음,
그런데 그거를 와이프가 주도적으로 다 하니까 나는 운전만 해주고 언제 어디 가야 돼? 그러면은 그것만 따라하고 어디 가서 뭐 하면 돼? 그러면 가만히 앉아 있고, 그리고 이제 웨딩 날도 그 메이크업 하는데 나를 좀 시커멓게 하더라고.
음, 음.
그래서 톤을 맞춰야 돼요 이랬는데 알고 보니까 와이프가 조금 톤이 나보다 낮아서 나를 시커멓게 만드는 <laughs> 요런 거.
아,
그냥 무조건 웨딩은 그냥 신부가 주인공이다. 어.
일단 신혼여행, 그
어.
좋네, 엄청.
다음에 가전, 축가.
축가는 나는 돈 주고 불렀어. 원래 내가 하려다가
맞아.
축 얼마야?
그때 와이프가 급하게 알아봤는데 십에서 십오만 원 정도?
저는 오십만 원까지 쓸 수 있습니다.
미미는 뮤지컬 웨딩을 하고 싶대.
응. 그 세 개는 본인이 무조건 해야 된다. 아, 그 로망이 또 있네. 나는 뭐 사실 그런 거 없었는데.
어, 그러니까 어. 나도 그런 거 없었어.
그래?
그냥 내가 뭘 딱히 막 결혼에 뭔가 로망은 없었으니까.
나도 사실 없는데 뮤지컬 웨딩 한번 해보고 싶더라고.
아, 그래? 어, 신기하네.
그게 그게 있는 거야.
어, 있는 거야, 그게.
<laughs> 그게 있는 거야. 응.
그거 있다. 사진으로 이렇게 영상 하나 만들어주는 거.
아, 식전 현상을 이제 해야 돼.
어, 어, 아, 이제 해야 돼?
이제 해야 돼.
그것도 나는 그냥 인터넷 찾아가지고 그 맡겼는데 그것도 한 십, 십 얼마 했던 것 같은데, 그것도?
응, 응. 십 얼마?
어.
아, 맡기면 그 프로그램이 있어.
응.
그게 한 오만 원 정도 돼.
프로그램 있어. 아, 오만 원이야?
어, 그러니까 서비스 해주는 데가 있어서 사진만 껴 넣어주면 만들어줘.
아. 어.
협업에 대한 부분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협업이란 뭘까?
응. 협업.
같이 일을 한다는 건 뭘까?
아, 협업.
어,
결혼 준비를 하면서 조금 바운더리가 넓어졌네.
왜냐면 같이 하자고 하는데 아, 나만 하고 있는 거야.
어.
음.
저, 주인공 나가니까는 갑자기 세져.
어, 톤이, 톤이 바뀌었어, 지금.
<laughs> 응.
그걸 생각을 다시 해봤는데 뭔가 합의된 룰을 일단 정해야 되고 그 룰에 따라서 일을 배분을 하는 거야.
응.
너는 이걸 하고 나는 이걸 하고 그거에 대해서는 터치는 하지 않고.
응. 어.
그러면 가족이 아니고 비즈니스 파트너 아닙니까?
그래서 나도 이제 이런 것까지 같이 나는 정리를 해가지고 리스트를 만들어서 이제 각자 하고 횟수까지 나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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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횟수를 내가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 <laughs> 설거지라던가 청소라던가 뭐. 와이프는 밥하고 뭐 옷 관련된 것만.
그러니까 이게 애매모호하게 말로만 해서는 안 돼.
응. 왜냐면 나중에 말이 또 바뀌어.
어, 그게 바뀌니까 딱.
어. 나 내가 더 많이 하는데 내가 생각하기에는 횟수로는 내가 더 많은데
음,
그치.
약간 애매한 거지. 왜냐면 이게 사람이라는 게 서로 느끼는 게 다르기 때문에.
음. 음.
아, 그럼.
그 결혼 준비는 난 프로젝트라고 생각을 하거든. 일정이 있고 해야 될 일이 있어서
응, 응,
목표.
이때까지 뭔가를 해내야 되니까.
응,
그럼 같이 일을 해야 되는데 이 룰이 없으면 한쪽만 하게 돼.
응. 각자 사람의 선이라는 게 존재를 하는데 보통 그런 협의를 하려면은 각자 선을 긋는 거잖아, 사실.
응, 응,
나는 원래는 이 기준인데 좀 양보해서 여기에 선을 세우고 각자 이 선을 지키자.
응. 그치, 그치.
이게 사실 비즈니스 파트너나 다른 사람이면은 이제 가능한데 가족, 연인 이렇게 오면은 이 선이 무의미해지지.
응, 응.
왜냐면 선을 긋는 것보다 상호 존중을 해서.
아, 뭐 그래도
아, 그래.
어,
되는데 시간은 더 오래 걸릴 수도 있어. 뭐 예를 들어 가정 같은 경우에 본인이 하고
그래? 그치.
응,
싶다 그랬잖아. 근데 와이프가 뭐 티비랑 냉장고, 세탁기, 뭐 건조기 이런 건 내가 해야 된다
응, 응, 응,
그치, 그 세, 어,
라는 만약 의견 차가 생겼어. 근데 이쪽은 또 삼성을 좋아하는데 와이프는 무조건 엘지만 해야 된다.
엘지 좋아해.
응, 응.
뭐 이런 문제가 생겼어. 어떻게 할 거야?
그럼 뭐 나는 그 정도는 양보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티비를 사야 되는데 여기는 스펙을 다 알고 있고 그 스펙에 대한 가격도 다 알고 있고 이 정도가 가장 가성비가 높다고 생각해.
응, 응, 응.
근데 여자친구가 갑자기 하이마트에서 추천받아 오더니 엄청 비싼 티비를 어, 어.
아, 그건 안 되지. 그럼 싸우기 시작하는 거지.
어,
어,
왜냐면 너는 어 이거 스펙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리고 이건 이게 되게 좋아.
어,
근데 어 여기는 하이마트 좋다고 하니까 이거 사야 돼.
어,
혹은 친구가 좋다고 하니까 사야 돼.
어.
어, 어.
그런 느낌이야.
말이 안 통하는 느낌이구나.
어, 말이 안 통해.
말이 안 돼.
어, 통하지가 않아.
어. 그러니까 어, 기본적으로 말은 안 통한다고 보고 깔고 들어가야 돼.
어, 보고 안 돼.
가성비로 봤을 때는 이게 정답인데 다른 관점에서는 이건 쓰레기야.
아까 얘기했잖아. 자기 허락 없이 이 현관문을 넘을 수 없다고.
아까 톤이 좀 틀린데?
잡지야 물러가라.
지금 여자친구랑은 상호 존중이 잘 돼가지고 나는 그럴 일은 없는데.
역할 분담도 중요하고 나는 밥을 잘 못하니까 와이프가 밥 해주면은 나머지는 내가 조금 더 해도.
응.
난 좀 불만인 게 어차피 내가 다 할 거 같거든. 청소 같은 것도. 왜냐면 늦게까지 하니까. 주말에도 일을 하니까.
로봇 청소기 왜 안 사주는 거야?
로봇 청소기 진짜 좋은데.
그래서 김상 로봇 청소기 까였어.
응.
안 된대.
왜?
일단 두고 보지. 바닥 내 미싱 돌리면서 아 이거 물걸레 청소기 무조건 있어야겠다.
어, 맞아. 청소하다 보면은 로봇 청소기로만으로는 좀 부족해.
어, 안 돼.
응.
바닥 청소 내가 할게.
응.
너가 한다고? 안 할 것 같은데?
불가능해.
아 수세미 쿠팡에 샀더니 다섯 개가 오는 거야.
어.
어, 어.
수세미 왜 이렇게 많이 샀니? 어 나중에 도짝 쓰면 되지. 그러니까 휴지를 한꺼번에 많이 사지 말래. 뭐 그런 식이야. 쌓아놓고 쓰지 말라. 왜 이렇게 또 많이 샀냐? 뭐 그런 식이라서 조금 이해가 안 되고.
뭔가 돈을 허투루 쓴다.
난
이건 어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
돈, 난 아예 돈을 쓰는 게 없어.
여기는 허투루 쓰는 게 <laughs> 내가 봤을 때 없거든.
휴지 같은 거 있잖아. 근데 사지 말래. 근데 몰래 사놔.
응, 응,
어디 짱 박아놔. 근데 진짜로 그 두 롤이면 일주일 만에 떨어지거든?
응.
신경 안 쓰고 있으면은 진짜 떨어지는 상황이 와. 휴지! 이러면은 없는데! <laughs> 생필품은 미리미리 재고 쌓아놔야 되는구나.
그래.
이걸
어.
맞아.
느낀다고.
여보세요? 어? 어, 알겠어. 올라온대.